2022년 7급 PSAT 언어논리 문제 17번, 18번, 19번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문제 17번. 다음 글의 내용이 참일 때 갑이 반드시 수강해야 할 과목은? 갑은 A, B, C, D, E 과목에 대해 수강 신청을 준비하고 있다. 그리고 불변 조건 나와 있습니다. 스텝 1. 원명제가 참이면 대우명제 역시 참임을 떠올리고 조건을 정리해보면 A를 수강하면 B를 수강하지 않고 A면 not B, B를 수강하지 않으면 C를 수강하지 않는다. Not B면 not C, D를 수강하지 않으면 C를 수강하고 not D면 C, A를 수강하지 않으면 E를 수강하지 않는다. Not A면 not E, E를 수강하지 않으면 C를 수강하지 않는다. Not E면 not C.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스텝 2. 첫 번째, A를 수강한다는 전제로 기역 원명제, 니은 원명제, 그리고 디귿의 대우명제를 이어보면 A면 not B, not B면 not C, not C면 D입니다. 즉, A를 수강하면 D를 수강해야 하죠. 두 번째, B를 수강한다는 전제로 기역의 대우, 리을 원명제, 미음 원명제, 디귿의 대우를 이어보면 B면 not A, not A면 not E, not E면 not C, not C는 D입니다. B를 수강해도 D를 수강해야 합니다. 세 번째, C를 수강한다는 전제로 니은의 대우, 기역의 대우, 그리고 리을 미음을 이어보면 C면 B, B면 not A, not A면 not E, not E면 not C입니다. 즉, C면 not C가 돼서 모순이 되죠. 모순에 봉착한다는 건 C는 수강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네 번째, E를 수강한다는 전제로 리을의 대우, 기역, 니은 원명제, 디귿의 대우를 이어보면 E면 A, A면 not B, not B면 not C, not C면 D입니다. E를 수강해도 D를 수강해야 합니다. 따라서 반드시 수강해야 하는 과목은 D가 되죠. 문제 17번의 답은 4번입니다. 18번. 다음 글의 내용이 참일 때 반드시 참인 것만을 보기에서 모두 고르면 땡땡처에서는 채용 후보자들을 대상으로 A, B, C, D 4종류의 자격증 소지 여부를 조사하였다. 그리고 불변 조건 나와 있습니다. 불변 조건들을 바탕으로 순서쌍을 만듭니다. 조건을 대입해보면 A와 D를 둘 다 가진 후보자가 있다. A, D 들어가 있는 것을 다 동그라미 치고요. B와 D를 둘 다 가진 후보자는 없다. B와 D 들어가 있는 것을 다 제외합니다. 그러면 A, B, D, A, B, C, D도 제외하게 되죠. A나 B를 가진 후보자는 모두 C는 가지고 있지 않다. 즉 A, C, B, C, A, B, C를 다 제외해야 하죠.
A를 가진 후보자는 모두 B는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다. 즉 A, B 둘 다 가진 후보자가 있다는 것이죠. 보기 보겠습니다. 네 종류 중 세 종류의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후보자는 없다. 순서쌍을 보면 A, B, D, A, B, C, A, C, D, B, C, D 세 종류 가진 거 다 제외했죠. 따라서 기역은 옳은 지문입니다. 니은 어떤 후보자는 B를 가지고 있지 않고 또 다른 후보자는 D를 가지고 있지 않다. 후보자임이 분명한 경우는 A, B 둘 다 가지고 있거나 A, D 둘 다 가지고 있거나 이 두 후보자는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죠. 따라서 AD인 경우는 B를 가지고 있지 않고 AB인 경우는 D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니은도 옳은 지문입니다. 디귿, D를 가지고 있지 않은 후보자는 누구나 C를 가지고 있지 않다면 원명제가 참이면 대우명제도 참이므로 not D면 not C 라는 것은 C면 D도 참이라는 것입니다. 즉 C와 D를 둘 다 가진 후보자가 있다면 이라는 전제인데 그것을 전제로 한다 하더라도 A만, B만, C만, D만, 즉 이런 한 종류의 자격증만 가지고 있는 후보자가 있다가 반드시 참인 건 알 수 없죠. 참일 수도 있고 거짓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디귿은 옳지 않은 지문이고 18번의 정답은 기역 니은 3번입니다. 19번 다음 글의 내용이 참일 때 반드시 참인 것만을 보기에서 모두 고르면 신입사원을 대상으로 민원, 홍보, 인사, 기획 업무에 대한 선호를 조사하였다. 조사 결과 민원 업무를 선호하는 신입사원은 모두 홍보 업무를 선호하였지만 그 역은 성립하지 않았다. 이를 조건 1이라고 하겠습니다. 모든 업무 중 인사 업무만을 선호하는 신입사원이 있었지만 이를 조건 2라고 하고요. 민원 업무와 인사 업무를 모두 선호하는 신입사원은 없었다. 이를 조건 3이라고 하겠습니다. 넷 중 3개 이상의 업무를 선호하는 신입사원도 없었다. 이를 조건 4라고 하고요. 신입사원 갑이 선호하는 업무에는 기획 업무가 포함되어 있었으며 이를 조건 5, 신입사원 을이 선호하는 업무에는 민원 업무가 포함되어 있었다. 이를 조건 6이라고 하겠습니다. 조건 4, 넷 중 3개 이상의 업무를 선호하는 신입사원도 없었다. 에 따라 신입사원은 1개 또는 2개의 업무를 선호합니다. 이를 동그라미 1이라고 하겠습니다. 조건 1 그리고 동그라미 1 그리고 조건 6에 따라 을은 민원, 홍보 두 가지 업무를 선호합니다. 조건 1, 동그라미 1, 조건 2에 따라 신입사원들이 선호할 수 있는 업무의 순서쌍은 민원과 홍보 또는 홍보 또는 홍보와 인사 또는 홍보와 기획 또는 인사 또는 인사와 기획 또는 기획입니다.
위의 내용들과 조건 5를 적용해 갑을 형태로 정리하면 갑이 홍보 기획을 선호하고 을이 민원 홍보를 선호한 형태, 또는 갑이 인사기획, 을이 민원 홍보, 또는 갑이 기획, 을이 민원 홍보인 총 세 가지입니다. 보기 보겠습니다. 기역, 어떤 업무는 갑도 을도 선호하지 않는다. 위의 세 가지 중 두 번째, 갑이 인사기획, 을이 민원 홍보를 선호하는 경우라면 두 사람이 선호하지 않는 업무는 없습니다. 따라서 기역은 반드시 참인 경우가 아니죠. 니은, 적어도 2명 이상의 신입사원이 홍보 업무를 선호한다. 일단 을이 민원 홍보로 홍보 업무를 선호하고요. 그리고 조건 1 후단에 그 역은 성립하지 않았다의 의미는 홍보 업무를 선호하는 신입사원이 모두 민원 업무를 선호하는 것은 아니다 이고, 이는 홍보 업무만을 선호하는 신입사원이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을과 최소 한 명이 더 홍보 업무를 선호하는 것이죠. 따라서 니은은 반드시 참입니다. 디귿, 조사 대상이 된 업무 중에 어떤 신입사원도 선호하지 않는 업무는 없다. 선호하는 것이 확정된 업무는 조건 1에 따라 민원 홍보, 조건 2, 모든 업무 중 인사 업무만을 선호하는 신입사원이 있었다에 따라 인사, 조건 5에 따라 갑 등의 기획으로 어떤 신입사원도 선호하지 않는 업무는 없습니다. 디귿도 참인 지문이죠. 따라서 19번의 답은 니은과 디귿입니다. 좋은 해설로 찾아뵙겠습니다.